궁지에 몰려서야 집안일을 전체적으로 찬찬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작은 집에 얼마나 깔끔하게 물건을 수납할 수 있을까? 짧은 시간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집안일을 해낼 수 있을까? 라는 두 가지 문제로 집안일을 압축할 수 있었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한정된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배열해야 한다는 점에서 집안일은 마치 시험 준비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중요하지 않는 일은 과감하게 포기해야 하기도 합니다. 이런 생각으로 집안일을 하다 보니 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점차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저처럼 회사 일과 집안일 사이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에게 이 책이 생활의 여유를 찾는 힌트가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에게 힐링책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책은 나에게 맞는 미니멀 라이프입니다. 이 책의 작가 아키는 회사 일과 집안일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며 시행착오를 되풀이했다고 합니다. 궁지에 몰려서야 집안일 전부를 해야 하는 일로 끌어안았기에 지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깨달았고, 비로소 완벽주의를 내려놓고 자신에게 맞는 미니멀 라이프를 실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 주어진 환경과 각자의 처한 상황이 조금씩 다르기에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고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나에게 맞는 미니멀 라이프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청소하기 쉬워지는 방 정리법. 여유로운 토요일에는 바닥을 걸레로 닦습니다. 소요 시간은 15분. 이러한 일이 가능한 것은 바닥에 물건을 두지 않는다라는 규칙 덕분입니다. 침실에는 침대와 공기청정기만, 거실에는 TV와 TV 받침대를 두지 않았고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커피 테이블이 있습니다. 바닥뿐만 아니라 테이블이나 조리대 등 먼지가 앉기 쉬운 평면에도 가능한 한 물건을 올려두지 않았습니다. 물건을 들추고 닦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걸레를 한 손으로 쥐고 가볍게 쓱 훔치기만 해도 말끔해지죠. 청소의 번거로움이 훨씬 줄어들었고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쉬워졌답니다. 외출 소지품은 현관 옆에, 도서관에서 빌린 책, 다른 사람에게 줄 선물, 어린이집에 제출할 물건 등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물건은 수납 장소를 마련하기 곤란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적당한 장소에 대충 방치되어 실내가 지저분해지지요.
외출할 때 갖고 나갈 물건을 집안 깊숙이 들이지 않고 현관 옆에 두면 집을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현관과 거실을 잇는 복도의 장식 선반을 임시 저장 보관 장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나다닐 때마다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책 같은 경우에도 반납 날짜를 잊지 않고 외출할 때 챙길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장식 선반에 물건을 올려놓지 않아 물건이 있다, 이퀄 급한 일이 있다 라고 머리가 반응하고 의식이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위한 4가지 조건. 1. 생활을 복잡하게 만들지 않는다. 미니멀 라이프를 위해서는 살림을 복잡하게 꾸리지 말아야 합니다. 방안 여기저기에 장식물만 걸어두지 않아도 정리정돈과 청소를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낼 수도 있습니다. 요리도 메뉴를 단순하게 정하면 만드는 수고가 줄고 설거지도 간단하게 치울 수 있습니다. 마음 편한 생활을 보낼 수 있는 포인트만 남긴다 생각하고 그 외의 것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여유를 만들어갑니다. 2. 이유 없이 물건을 소유하지 않는다. 물건을 어떻게 사용할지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사지 않습니다. 싸니까, 있으면 언젠가는 쓰니까 라는 식으로 장을 보면 자기도 모르게 계획보다 돈을 더 쓰게 되거나 결국 재료를 버리게 되는 등 낭비가 늘어나니까요. 꼭 필요한 물건만 소량으로 구입하고 구입한 것은 모두 사용하는 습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3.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든다. 오랫동안 정성 들여 집안일을 하는 것이 항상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의 효과를 거두고 남은 시간은 가족과 저의 즐거움을 위해 보내고 싶습니다. 이렇듯 되도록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아침에 저녁 식사의 밑준비까지 미리 해둡니다. 또한 청소도 그때그때 해서 찌든 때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4. 다른 사람이나 기계의 도움을 받는다. 집안일을 효율적으로 하려고 다른 사람이나 기계의 도움도 받습니다. 평일 청소는 로봇 청소기에게 맡기고 식기세척기는 아침 저녁으로 이용합니다. 빨래는 밤에 하는 편이라 밖에 널지 않고 실내에서 빨래 건조기로 말립니다. 규칙을 단순하게 만들되 완벽을 추구하지 않는 것이 저의 노하우입니다.
이제 실천해 볼 시간입니다. 내가 더 행복하고 볼 때마다 미소 지을 수 있는 힌트를 곳곳에 만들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에게 맞는 미니멀 라이프 힌트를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미니멀리스트들의 책을 읽으면서 발견한 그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물건의 소유는 최소한으로 하되 생활의 편리성을 도와주는 가전제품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요즘 집에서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무척 많아졌습니다. 물론 집안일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 초에 동시에 4개의 청소 도우미를 집으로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것이 이 식기세척기입니다. 제가 식기세척기를 고를 때 가장 고려했던 사항 중에 하나는 일단 디자인입니다. 부엌과 어울리는 흰색을 선택했고요. 두 번째는 크기입니다. 식기세척기는 이렇게 싱크대 위에 올려놓는 작은 형태와 싱크대 아래쪽에 공간을 따로 마련해서 설치하는 큰 형태가 있습니다. 제가 이 작은 형태를 고른 이유는 저는 허리를 굽혀서 사용하는 것이 불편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설거지할 때 가장 편한 동선을 고려해서 이렇게 소형의 작은 형태의 식기세척기를 구매했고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를 사용할 때는 고체나 혹은 이렇게 가루 형태의 세제를 이 홈에다 넣어서 사용을 하고요. 저는 이 기계를 사용하기 전에 그릇을 조금 애벌 세척을 해서 아주 조금 찌꺼기를 없앤 다음에 사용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청소를 따로 해야 하기 때문에 그 번거로움 피하고자 저는 애벌로 설거지를 하고 집어넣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로봇 청소기입니다. 로봇 청소기는 현재 매일 하루에 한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잘 사용하진 않았고요. 왜냐면 리모컨으로 쉽게 조정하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앱을 깔고 핸드폰으로 조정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처음엔 번거로웠지만 지금 익숙해져서 매우 편리합니다. 이 청소기는 충전을 항상 해야 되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충전기 가까이 붙여놔야 됩니다. 금방 방전이 되기 때문에 항상 충전기에 붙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통이 있는데 수시로 여기를 열어서 여기 이걸 꺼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최소한 먼지를 제거해줘야 합니다.
이 청소기를 고를 때 가장 중점을 했던 부분은 바로 가격입니다. 로봇 청소기 가격이 워낙에 비싼 게 많다 보니까 그런 고가의 청소기를 살 수가 없어서 좀 가격이 합리적이고 평이 그나마 좋은 청소기를 샀습니다. 청소기의 단점은 시간이 생각보다는 많이 걸립니다. 사람이 하는 것보다 많이 걸리지만 그래도 매일 돌리다 보면 사람이 하는 것 못지않게 깨끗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강아지랑 외출을 할 때 산책을 하는 동안에 돌려놓고 들어와 보면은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청소 도우미는 바로 건조기입니다. 건조기는 요즘 많이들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비가 오거나 장마철일 때 그리고 겨울에 아주 유용합니다. 저는 주로 타올, 속옷, 양말을 건조할 때 사용합니다. 타올은 햇빛보다 건조기를 사용했을 때 좀 더 부드럽고 보송보송한 느낌이기 때문에 건조기를 사용하고요. 제가 건조기를 살 때 중점을 두었던 두 가지는 첫 번째는 색깔, 흰색을 선호하고요. 두 번째는 크기. 제가 산 거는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사람들은 큰 거를 사야 이불도 막 넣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큰 거를 사라고 했는데 저는 베란다 크기를 생각하고 이동할 때 사람이 편리하기 위해서 작은 사이즈를 했는데요. 충분히 이불도 건조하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중요시하게 생각했던 것은 동선인데요. 통돌이 세탁기로 세탁을 돌린 이후에 빨래를 바로 꺼내서 위로 올리고 뚜껑을 열어서 바로 투입시키면 매우 편리합니다. 이 동선에 따라서, 그리고 이 문을 열었을 때도 걸리적거리지 않는지 끝까지 열려지는지도 저는 생각하고서는 이 크기를 생각하고 샀습니다. 여기 보시는 먼지통이 있는데요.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이걸 꺼내서 먼지를 제거해 주셔야 되고, 하루에 두세 번 정도 건조기를 사용할 때는 저는 이틀에 한 번도 이 먼지통을 제거했습니다. 네, 건조기 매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이 바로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무선 청소기입니다. 안방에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방에는 침대가 있기 때문에 미음자 구조를 청소하는 데는 이 무선 청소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제가 청소기를 고를 때 두 가지 중점 사항으로 두었던 부분은 첫 번째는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 두 번째는 무게입니다. 이 청소기는 장난감처럼 가볍기 때문에 청소할 때 매우 쉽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청소기는 파란색 버튼을 이용해서 3단계로 강도가 조절이 되고요. 제법 강하기 때문에 청소도 깔끔하게 됩니다. 청소를 다 한 후에는 이 손잡이를 열어서 안에 있는 먼지통에 있는 먼지를 이렇게 열어서 이 먼지통을 털고 청소를 하면 됩니다. 매우 간편합니다. 이 청소기 덕분에 집을 더 자주 청소하게 되고 그래서 매우 집이 깔끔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청소 4인방을 소개해드렸습니다.